안녕하세요. 에펙하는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Path property에 있는 point on path, normal on path, tangent on path를 활용해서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composition 만들어 주겠습니다. Shape layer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Add를 눌러 Rectangle Path 하나 만들겠습니다. 저는 각 컨텐츠별로 따로 속성을 주고 싶으니 Group Shape로 묶어주겠습니다. Fill과 Stroke 추가해주고 사이즈와 roundness를 조절해서 모양을 만들겠습니다. 외곽선의 두께도 조절하고 색상을 변경하겠습니다. 먼저 point on path부터 하겠습니다. 원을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근데 path를 가져올 수가 없네요. 이럴 때는 Convert Bezier Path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간단하게 삼 초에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색상도 채워주고 stroke도 따로 넣어주기 위해 Group Shape로 묶어주고 표현식도 Transform의 포지션으로 옮겨주겠습니다. Fill과 Stroke 추가해주고 컨텐츠의 순서에 따라 위아래가 설정되므로 순서도 조절하겠습니다. 크기도 살짝 조정하겠습니다.
새로운 path를 만들고 이름은 normal on path로 하겠습니다. Normal on path는 point on path로부터 수직인 방향의 선이 만들어지도록 표현식을 넣어보겠습니다. Stroke도 추가해주고 stroke를 추가하고 화면을 봐도 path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유는 normal on path와 tangent on path의 반환값이 영과 일 사이의 값이므로 길이를 곱해줘야 화면에 표시되겠습니다. 딱 삼 초만 동작하고 더 이상 움직이지 않네요. 이유는 point on path, normal on path, tangent on path의 인자가 퍼센트 값이기 때문입니다. 이 값은 영과 일 사이의 값만 가지죠. 일 이상이면 그냥 일로 인식하고 끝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time 값에 퍼센트 일 해서 나머지 값으로 변환해주면 계속 돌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 영 초일 때 normal on path가 보이지 않네요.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겠지만 영 초일 때 값이 표현이 안 되나 봅니다. 그래서 time 변수에 영 점 영영영일 같이 매우 작은 값을 더해주면 잘 표시됩니다. Normal on path와 tangent on path는 같은 형태를 가지니 normal on path를 복제해주고 이름은 tangent on path in으로 해주겠습니다. 원래 접선은 하나지만 에펙에서는 in tangent, out tangent로 표시하니까 두 개로 해볼게요. 간단하게 표현식 수정하고 stroke 색상만 바꿔주고 길이를 조절했습니다. 마찬가지로 tangent on path in을 복제해서 방향만 바꿔주어 out tangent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든 건 구석에 밀어두겠습니다.
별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새로운 shape layer 하나 만들고 원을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룹으로 묶어주고 위치 살짝 옮겨주겠습니다. 일단 보여야 하니 선, stroke를 추가해서 선을 표시하고 별 모양이 될 새로운 path를 만들고 그룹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먼저 만들어둔 path는 Convert Bezier Path 해주고 새로 만든 path에 표현식을 넣겠습니다. 별 모양을 만들어줄 표현식입니다. Underbar point는 이미 배열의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따로 배열 표시를 하지 않고 넣어도 됩니다. 음, 이게 아닌데 별 모양을 만들려면 어, 퍼센트를 두, 두 개씩 증가하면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퍼센트는 일 이상이 없으니 퍼센트 일을 넣어주겠습니다. Stroke 색상도 바꾸고 round cap, round join 해주겠습니다. 그려지는 효과를 주려면 trim path를 넣어주시고 end 값에 표현식을 넣어주겠습니다. 한 오 초에 걸쳐 그려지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처음 만든 shape layer의 베이스가 되는 path에 keyframe을 넣어주겠습니다. 포지션이나 스케일 같은 건 그냥 움직이는 대로 keyframe이 딱 찍히는데 path는 그렇게 동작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왼쪽에 있는 다이아몬드를 클릭해서 keyframe을 추가해 준 다음에 path를 더블 클릭해서 path를 수정해서 keyframe을 넣어, keyframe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Path property에 속해 있는 point on path, normal on path, tangent on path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 normal on path나 tangent on path는 효용성이 떨어질 것 같고 point on path를 활용하면 여러가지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튜브를 보다 보니 반응하는 박스라는 주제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